4. 인 두 정수의 합이 25보다 크대. 연립방정식이면 쉬워. x 빼기 y는 4. 이렇게 세우면 되잖아. 근데 이제 얘는 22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부등식으로 한단 말이야. 그 정수 중 작은 수를 x라고 했대. 작은 수를 x라고 했어. 그러면 차이가 4가 나니까 그럼 큰 수는 뭐가 되는 거야?
Y
그거는 연립방정식에서 하는 거고. 어? 작은 수를 x라 했어. 재민아. 근데 큰 수는 4 차이가 난대. 그럼 큰 수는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1.
4 차이 난대.
X 플러스 4.
큰 수는 x 플러스 4지.
아, 저 뭐라 했어요?
x 플러스 1.
아.
두 정수의 합이 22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건지 알겠어요? 됐어요? 어? 봐봐. 야, 이거 한번 보자. 연속하는 두 홀수가 있어. 연속하는 수는 어떻게 세우면 돼? 식을. 연속하는 수는 x, x 플러스 1, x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세우면 되는 건지 알겠지? 근데 연속하는 짝수가 있어. 짝수는 몇 개씩 차이나? 짝수 몇 개? 두 개씩 차이니까 하나를 x로 넣으면 x 플러스 2, x 플러스 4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홀수도 마찬가지야. X라고 놓으면 두 개씩 차이 나지, 홀수도. 이렇게 놓고 푸는 거예요. 짝수나 홀수 둘 다. 알겠어요? 여기서 이랬잖아. 연속하는 두 홀수가 있대. 그럼 하나를 x로 놓고, 아니, 홀수가 있대. 연속하는 두 홀수가 있대. 그럼 하나를 x, 하나를 x 플러스 2라고 놓고 풀면 되는 건지 알겠어?
네.
어? 그래서 봐봐. 작은 수의 두 배에 12를 더한 것은 얘가 주어지? 큰 수의 몇 배? 3배보다 얘는 얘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어요? 됐어?
네.
어? 이렇게 해서 풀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6. 그래서 x는 몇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됐어. 그럼 x는 몇이야? 가장 작은 x는 몇이야, 여기서?
6.
어떻게 6이야?
아, 6, 6이요.
지금 홀수인데.
5, 7.
6보다 크거나 같은데 어떻게 5야?
<laughs> 잘못 말했어요, 잘못 말했어요.
어? 그러니까 몇이 되는 거야, x가? 가장 작은 수가 몇이 되는 거야? 7이 되는 건지 알겠어? 그럼 7하고 몇이 되는 거야? 9가 되는 거지, 이렇게. 이해가?
네.
이거 알겠어, 모르겠어?
알겠어요.
알겠어? 여봐, 가장 작은 수가 짝수라면 6이지. 그럼 6, 짝수라면 6이니까 6, 8 이렇게 되는 거고, 홀수라면 가장 작은 수가 7이지? 그러니까 7, 9. 알겠어요? 이해 갔어? 어? 알겠니? 어?
여기 이제 평균 구하는 거 한번 볼게요. 보세요. 평균 구하는 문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선생님이. 봐봐. 자격증 시험에는 몇 개의 과목의 평균 구하는 거 알지? 다 더해서 나누는 건지 알지? 어? 다섯 과목의 평균 점수가 80점 이상이면 뭐래? 80점 이상이면 어떻게 돼? 합격이래. 네 개 과목에서 이렇게 맞았어. 77 더하기 81 더하기 82 더하기 80점을 맞았어. 근데 마지막 과목에서는 몇 점이야? 모르지? 마지막 과목 알아 몰라?
몰라요.
그러니까 X 점수를 받았어. 그럼 이거의 평균은 5로 나누면 이렇게 되는 거지? 다 더해서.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게 몇 점 이상이래?
80.
80점 이상. 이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양변에 5 곱해가지고. 알겠어요?
네.
어? 됐어요?
네.
일단 두 문제만 먼저 풀겠어요. 응? 아, 이거 보세요. 사다리꼴이 있어. 사다리꼴. 봐봐. 사다리꼴을 일단 그려. 사다리꼴, 이런 도형 문제를 항상 이렇게 그려. 그래서 사다리꼴 전에 이런 걸 볼게요. 우리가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어. 직사각형이 있어. 가로의 길이가 몇이래? 가로의 길이가 4인 직사각형이 있어. 됐어요? 어? 그럼 세로의 길이를 x라고 놓으면 얘하고 얘를 합친 게 둘레의 길이가 30이니까 30으로 풀지 말고 얘하고 얘를 합친 게 15가 되는 건지 알겠어? 알아 몰라?
당연.
알지? 이게 지금 몇이래? 30. 그럼 얘하고 얘를 합친 건 몇이야? 그거 무조건 이거 4개를 다 하지 말고 직사각형을 항상 그렇게 푸는 겁니다. 이게 30이야. 그럼 얘하고 얘를 합친 게 몇이야?
15.
15죠? 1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푸는 거지. 이렇게 풀면 되는 건지 알겠어요? 단순하게? 이해 갔어? 이해 갔어? 안 갔어, 이거? 어?
글쎄요.
이해 갔어? 그 다음, 됐어? 그 다음에 봐봐. 봐봐. 윗변의 길이가 3이고 높이가 몇이래? 6이야. 넓이가 이거 이상이면 아랫변의 길이. 사다리꼴의 넓이 공식이 어떻게 돼, 동아?
사다리꼴 밑면, 아, 밑변 더하기.
항상 2분의 1 먼저.
아, 네. 2분의 1.
삼각형은 2분의 1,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나누기 뒤에다가 붙이지 말고.
네.
습관적으로. 사다리꼴 넓이 어떻게 돼? 2분의 1 가로치고 밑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이게 몇? 30 이상. 그럼 이런 거 단항식 풀 때 이렇게 단항식끼리 먼저 계산하지? 이렇게. 몇이야? 3 가로치고 x 더하기 3 30. 빨리 풀려면 양변을 뭐 이거 전개하지 말고 몇이야? 3으로 나누면 X는 7 이상. 맞죠? 알겠어요? 어? 보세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나왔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나왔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x, x 더하기 3, x 더하기 7 이렇게 나왔어. 삼각형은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어, 동아? 동아야, 왜 이렇게 집중력이 안 좋지?
아, 저 안경 딱.
어? 내가 볼 때는 수업 태도가 별로 그닥이야. 아니, 태도는 좋은데, 오케이? 알겠어요?
아, 저 안경 딱.
머리에서는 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진짜, 진짜.
삼각형을 한번 생각해봐. 야, 이게 짧겠어? 이거 두 개 더한 게 짧겠어? 어느 게 더 길어? 야, 이건 강아지도 알아.
뒤에 두 개 더한 거, 두 개.
강아지도 알아. 여기 개를 여기다 풀어놓고 여기다가 먹을 거 갖다 놓으면 개가 뭐 이렇게 뛰어가냐? 이렇게 뛰어가지. 어? 직선도로로 뛰어가지. 야, 강아지도 이 길보다 이게 짧은 걸 알아. 알겠어요? 삼각형은 아무리 긴 거라도 나머지 짧은 거 두 개 더한 게, 짧은 거 두 개 더한 게 가장 긴 거보다 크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가장 긴 거하고 짧은 거 두 개를 비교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가장 긴 게 이거지? 그러니까 삼각형에서는 일단 가장 긴 걸 찾는 거야, 먼저. 이 중에 가장 긴 게 이건지는 알겠어? 그러니까 가장 짧은 거 두 개 더한 게, 이렇게 짧은 거 두 개 더한 게, 이렇게 짧은 거를 두 개 더한 것이 가장 긴 거보다 무조건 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등식. 삼각형. 이해 갔어요, 이거?
네.
짧은 거 두 개 더한 게 가장 긴 것보다 무조건 더 크다 이 얘기지. 더한 게. 그래서 x는 무조건 몇보다 커야 돼? 4보다 크면 되는 거예요.